여러분, 믿기 힘드시겠지만 일본의 대표 저널리스트가 생방송 중에 눈물을 흘리며 한국에 사과했습니다.
始めた成果です。ですから、私た ちは、まず日本を 豊かに、えー、そして国民の生活を豊かにしたいと。
한 번의 여행, 단 한마디 고백이 일본 사회 전체를 흔들었습니다. 저는 그 순간을 직접 목격했고 아직도 제 가슴은 그 전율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인정이 아니라 한 나라가 무릎을 꿇은 역사적인 반성의 순간이었습니다. 시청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더 많은 이야기를 전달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일본 도쿄에서 이십오 년 넘게 기자 생활을 해온 언론인 사에키 류노스케입니다. 저는 오랫동안 냉철한 비평가라는 타이틀을 달고 팩트라는 이름 아래 한국을 날카롭게 비판해왔습니다.
で始めた成果です。
부끄러운 고백이지만 단 한 번도 한국을 직접 방문해 본 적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자신있게 말하곤 했습니다.
ですから、私たちは まず日 本を豊かに、えー、そして国民の生 活を豊かにしたいと。まあ、こう
한국은 아직 멀었다. 겉만 번지르르한 나라다. 그렇게 저는 기사로 방송으로 수많은 자리에서 한국을 깎아내렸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 제 선입견이 진실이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제가 쓴 기사 하단에 달린 댓글 하나가 제 심장을 깊숙이 찔렀습니다. 사에키 씨, 한 번이라도 한국에 가보셨습니까? 그 문장은 번듯한 문장도 공격적인 표현도 아니었지만 저에게는 뺨을 후려치는 말처럼 다가왔습니다. 내면 깊은 곳에서 무언가가 무너졌습니다. 자존심은 상했고 동시에 나는 과연 진실을 말하는 기자였나 스스로에게 의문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며칠 동안 잠을 제대로 이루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어느 순간 결심했습니다. 한국에 직접 가보자. 내 눈으로 확인하자. 더 이상 도망치지 말자. 그렇게 저는 지난 가을 처음으로 인천국제공항에 발을 디뎠습니다. 첫인상부터 충격이었습니다. 자동 출입국 심사대는 유려하게 작동했고 안내 직원들은 일본어는 물론 영어까지 능숙하게 구사했습니다. 공항 전체는 반짝이고 있었고 쓰레기 하나 찾아볼 수 없을 만큼 정돈된 풍경은 제가 머릿속으로 그렸던 한국과는 전혀 다른 세계였습니다. 저는 멍하니 그 공간을 바라보며 속으로 되뇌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게 진짜 한국이라고. 공항 철도를 타고 서울 시내로 들어가는 동안 또 한 번 놀랐습니다. 객차마다 빠르게 연결되는 무료 와이파이, 실시간 위치 확인이 가능한 앱, 큐알코드 하나로 해결되는 각종 결제 시스템.
일본에서조차 아직 보편화되지 않은 디지털 서비스가 이곳에서는 이미 일상이었습니다. 서울 시내 곳곳에 설치된 전기차 충전소, 공공자전거를 자유롭게 타고 이동하는 시민들, 편의점에서 김밥 하나를 사는데 걸린 시간은 채 삼 초도 되지 않았습니다. 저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우리가 기술 선진국이라고 자부하던 그 자신감은 과연 어디에서 비롯된 것이었을까? 그 여정은 저에게 새로운 감정을 일깨워 주었습니다. 그건 비판이 아니라 탐험이었고 언론인이 아니라 한 인간으로서의 여정이었습니다. 제가 처음으로 자신을 내려놓고 있는 그대로의 세상을 받아들이기 시작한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단지 놀라움에 그치고 말았습니다. 인정은 했지만 속으로는 이렇게 생각했죠. 그래도 우리 일본이 훨씬 체계적이야. 한국은 순간의 번쩍임일 뿐이야. 그렇게 저는 제 안의 오만함으로 진실을 왜곡하려 애쓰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제 세계를 송두리째 흔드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서울 도심에서 길을 잃은 어느 아침 익숙하지 않은 거리 표기와 복잡한 도로 구조 속에서 저는 지도조차 믿을 수 없었습니다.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말을 걸 용기도 나지 않았습니다. 무언가에 눌린 듯 멍하니 서 있던 그 순간 한 청년이 다가왔습니다. 깔끔한 정장을 입고 바쁜 출근길로 보였지만 그는 저를 향해 웃으며 말했습니다. 혹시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그의 일본어는 믿기 힘들 정도로 자연스러웠습니다. 저를 도로 하나 건너까지 직접 안내해주며 지하철 노선도까지 함께 설명해주던 그는 오히려 일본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제가 나고야에서 일 년간 교환학생으로 있었거든요. 일본 음식 정말 좋아해요. 그의 말에 저는 아무 대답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저 목이 메어왔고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그렇게나 한국을 적대시했던 제가 오히려 그 한국 땅에서 따뜻한 환대를 받고 있다니 저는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제 안에 단단했던 벽이 산산조각 나버렸습니다. 그날 밤 숙소로 돌아와 침대에 누워 한참을 천장만 바라봤습니다. 그리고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내가 지금껏 했던 말들이 정말 진실이었을까? 그 질문에 저는 처음으로 솔직하게 대답할 수 있었습니다. 아니요. 그렇게 저는 한국이라는 나라를 다시 보게 되었고 그곳에서 새로운 시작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더 보고 싶고 더 알고 싶고 더 느끼고 싶어졌습니다. 서울에서의 첫 이틀은 마치 빠르게 흘러가는 영화 속 장면 같았습니다. 모든 것이 새롭고 예상 밖의 놀라움이 연속되었습니다. 저는 기자로서의 호기심보다 한 사람으로서의 놀라움에 더욱 집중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저의 진짜 전환점은 세 번째 날 한국의 심장이라 불리는 곳, 바로 삼성전자 본사를 방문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그 초대는 예상 밖이었습니다. 제가 일본에서 날선 비판을 이어왔음에도 불구하고 한국의 아이티 산업을 직접 체험해보라는 공식 취재 제안을 받은 것입니다. 처음엔 당황스러웠습니다. 왜 하필 나를? 혹시 무언가 숨은 의도가 있는 건 아닐까? 그런 경계심도 들었습니다. 하지만 저 스스로도 알고 있었습니다. 이 기회만은 절대 놓쳐선 안 된다는 걸요. 그렇게 저는 경기도 수원에 위치한 삼성디지털시티로 향했습니다. 고속철에 탑승하면서부터 이미 한국의 기술력에 또 한 번 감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객차 안에는 고속 와이파이, 충전 포트, 좌석별로 연결된 안내 시스템이 완벽하게 갖춰져 있었고 기차는 일 초의 오차도 없이 정시에 출발했습니다. 일본의 철도 시스템이 세계적이라고 자부해왔던 저에게 그 모든 자부심이 무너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삼성전자 본사에 도착했을 때 저는 숨을 멈췄습니다. 넓은 부지에 첨단 기술이 살아 숨쉬는 듯한 건물들이 질서 정연하게 서 있었고 로비에 들어서자마자 에이아이 로봇이 방문자 응대를 하고 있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제게 큰 충격을 준 건 그 공간 안에서 일하는 수천 명의 젊은 인재들이 풍기는 분위기였습니다. 말 그대로 집중의 밀도가 다르다고 느꼈습니다. 제가 만난 연구원은 유창한 일본어로 기술을 설명해 주었고 저는 어느새 감탄만을 반복하고 있었습니다. 차세대 반도체 헬스케어와 아이티의 융합, 그리고 에이아이 기술의 실생활 적용 사례들. 이 모든 것이 단순한 연구가 아니라 지금 이 순간 실제로 구현되고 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속으로 저는 중얼거렸습니다. 일본은 기술 강국이었는데 그러나 제 앞에 있는 젊은 연구원들은 과거가 아닌 미래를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한국이라는 이름으로 세계를 선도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때 저는 깨달았습니다. 일본은 여전히 과거의 성공에 안주하고 있지만 한국은 매일 다음 세상을 향해 달려가고 있다는 것을요. 취재를 마치고 나오는 길, 저는 묘한 감정에 휩싸였습니다. 분노처럼 느껴졌지만 실은 자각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이미 추월당했다. 이젠 따라잡으려는 노력조차 하지 않고 있었던 건 아닐까? 그날 밤 숙소에 돌아와 저는 처음으로 진심을 담아 메모를 남겼습니다. 우월감이라는 환상은 진실 앞에서 가장 먼저 무너진다. 다음 날 저는 강남역 인근으로 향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바삐 오가는 가운데에서도 지하철 노선 안내판 하나면 어떤 역이든 두려울 게 없었고 큐알코드 하나로 택시 호출과 결제까지 모두 해결되는 시스템에 또 한 번 놀랐습니다. 늦은 점심을 해결하기 위해 들어간 작은 식당에서는 메뉴를 건네주며 웃는 사장님의 모습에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한국을 이토록 따뜻하게 느끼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노트북을 열고 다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도대체 왜 우리는 한국을 깎아내리는데 익숙해져 있었던 걸까? 그것은 무지가 아니라 자존심을 지키기 위한 집단적 외면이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다음 행선지를 바꿨습니다. 바로 한국의 역사박물관. 과거의 이야기, 뿌리의 서사를 마주하지 않으면 이 나라를 진짜 이해할 수 없을 것 같았습니다. 박물관에서 마주한 조선시대 유물들, 한글의 과학적 창제 원리, 독립운동가들의 숨결이 살아있는 전시관. 특히 일제강점기 시절의 기록 앞에서 저는 걸음을 멈췄습니다. 제 입에서 어떤 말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수많은 사진과 글, 음성 자료들이 말없이 저를 꾸짖고 있었고 저는 고개를 들 수 없었습니다. 지금껏 제가 외면했던 한국의 아픔을 저는 비로소 그 자리에서 처음으로 마주하게 된 것입니다. 밖으로 나왔을 때 바람이 유난히 차가웠습니다. 그리고 그 바람은 제게 말하고 있는 듯 했습니다. 이제는 진실을 보라. 그날 이후 저는 거리에서 더 많은 사람들과 눈을 맞추고 대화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한 사람의 여행이 아니라 한 언론인의 사명이 시작된 순간이었습니다. 그날은 분명히 평범하게 시작되었습니다. 인터뷰 일정도 없었고 모처럼 여유로운 하루를 보내고 싶어 저는 서울 시내를 천천히 걸어보기로 했습니다. 명동 근처 오래된 골목 사이를 거닐다 우연히 발견한 작은 식당. 간판은 소박했고 내부도 특별히 세련되진 않았지만 묘하게 따뜻한 기운이 느껴져 그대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메뉴판엔 익숙한 음식들도 있었고 생소한 이름들도 보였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주인 아주머니의 환한 미소 하나에 마음이 놓였습니다. 따뜻한 분위기 속에서 음식을 기다리던 그 순간 뜻밖의 일이 벌어졌습니다. 예전에 일본에서 치료받았던 치아의 인레이가 갑자기 빠진 겁니다. 입안이 허전하고 아프기까지 했지만 당황한 저는 순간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입을 가린 채 얼어붙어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눈치챈 주인 아주머니가 조심스럽게 다가와 물었습니다. 혹시 어디 불편하세요? 저는 괜찮다며 손사래를 쳤지만 아주머니는 바로 주방에서 나와 저를 향해 말했습니다. 이 근처에 좋은 치과 있어요. 지금 바로 안내해 드릴게요.
그 배려는 너무나 자연스러웠고 저는 도리어 당황했습니다. 일본에서는 상상하기 어려운 일이었으니까요. 하지만 더 놀라운 건 식당 안 다른 손님들까지 저를 걱정하며 나섰다는 점이었습니다. 근처에 진짜 잘하는 데 있어요. 우리 조카도 거기 다녔는데 친절해요. 말로만 들었던 정이라는 단어가 그날 제 눈앞에서 살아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소개해준 치과에 도착했을 때 또 한 번의 충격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외관은 단정했고 내부는 최신 장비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접수에서 진료까지 모든 절차가 놀랍도록 체계적이었고 대기 시간도 길지 않았습니다. 의료진은 모두 친절했고 제 어색한 일본어 발음에도 끝까지 경청하며 웃어주었습니다. 임시 처치와 진단, 추가 조치까지 모두 포함된 진료비는 일본에서의 절반도 되지 않았습니다. 저는 진료를 마친 뒤 로비 의자에 앉아 한동안 멍하니 있었습니다. 이 나라는 어쩌면 기술력보다 더 위대한 것을 갖고 있는지도 모르겠다. 그날 밤 저는 처음으로 돌아가기 싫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까지는 비교와 분석의 시선으로 한국을 바라봤다면 이제는 그저 사람으로서 이 따뜻함 속에 있고 싶어진 겁니다. 한국은 단순히 앞서가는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삶이 사람을 향해 있다는 것을 저는 처음으로 깊이 느꼈습니다. 그러나 이 깊은 감동의 전에는 작지만 강한 오해 하나가 저를 다시 의심의 늪으로 끌고 갈 뻔했습니다. 그 다음 날 어느 조용한 카페에서 커피를 주문했을 때였습니다. 직원의 태도가 무뚝뚝했고 주문이 잘못 나왔는데도 제대로 응대하지 않는 듯 보였습니다. 그 순간 저도 모르게 마음속에 찬물이 끼얹어졌습니다. 역시 다 보여주기일 뿐이었나? 짧은 회의감이 엄습해왔습니다. 그런데 자리를 정리하려던 순간 다른 직원이 다급히 다가왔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새로운 직원이라 아직 교육 중이라서요. 그는 정중하게 사과한 뒤 제가 주문한 음료를 다시 만들어 무료로 제공했습니다. 그 따뜻한 배려는 단순한 서비스 이상이었습니다. 저는 그 짧은 순간에 다시금 깨달았습니다. 실수는 누구에게나 있지만 그 실수를 대하는 태도가 곧 문화를 만든다는 것을요. 한국은 실수 앞에서도 사람을 존중하는 법을 알고 있는 사회였습니다. 그날 밤 저는 다시 노트북을 열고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더 이상 진실을 외면하지 않겠다고. 저는 일본의 생방송에서 처음으로 한국에 대해 정직한 이야기를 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지금까지와는 전혀 다른 방송, 진심을 담은 고백이 될 거란 걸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방송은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생방송 중에 터져나온 눈물, 그리고 그날 일본 전역을 뒤흔든 반응은 제가 상상한 그 이상이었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를 바라보는 제 시선은 물론 일본 사회 전체의 시선마저 바꾸기 시작했으니까요. 생방송 당일 아침 저는 평소와는 다른 무게감을 안고 스튜디오에 들어섰습니다. 카메라가 돌아가기 전 마이크를 조정하며 떨리는 심장 소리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손에 쥐고 있던 대본은 이미 아무 의미가 없었습니다. 저는 그날 준비된 말이 아닌 진심을 말하기로 결심했으니까요. 카메라에 빨간 불이 켜지고 조명이 비추는 순간 저는 천천히 고개를 들었습니다. 수백만 명의 시청자들이 화면 너머에서 지켜보고 있다는 부담감은 컸지만 그보다 더 큰 건 제 안의 목소리였습니다. 지금 하지 않으면 평생 후회할 것이다. 그래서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전해드린 한국에 대한 이야기들, 그 대부분은 진실이 아니었습니다. 순간 스튜디오는 얼어붙은 듯 조용해졌습니다. 프로듀서의 눈이 커졌고 제작진 사이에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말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직접 가서 보고 듣고 겪은 한국은 우리가 알고 있던 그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세계를 선도하는 기술, 세련된 시스템, 그리고 그 안에 흐르는 따뜻한 진심. 저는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가장 크게 오해하고 있었던 건 어쩌면 한국이 아니라 우리 자신이었습니다. 그 말을 마치고 나서야 저는 깊은 숨을 들이쉬었습니다. 무언가 가슴 깊은 곳에 얹혀있던 돌덩이가 내려가는 듯한 기분이었습니다. 무거웠던 편견이 처음으로 가벼워지는 느낌이었죠. 방송은 곧 종료되었고 예상대로 파장은 거셌습니다. 보수 언론과 시청자들의 항의가 쏟아졌고 제가 소속된 방송국은 저를 해고했습니다. 제 출입증은 정지되었고 제 이름이 실린 칼럼도 모두 내려졌습니다. 하지만 그 혼란 속에서도 제게는 뜻밖의 전화 한 통이 걸려왔습니다. 한 독립 언론사의 프로듀서였습니다. 사에키 씨, 저희는 진짜 이야기를 전할 수 있는 기자를 찾고 있습니다. 그렇게 저는 새로운 방송에서 새로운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이름은 진실을 말하다. 더 이상 수치로 포장된 진실이 아니라 사람의 온도가 느껴지는 이야기를 전하는 프로그램이었습니다. 한국에서의 여정은 단지 취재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저의 관점, 가치관, 심지어는 인생 전체를 바꾼 터닝포인트였습니다. 저는 그 여정을 통해 한 가지 확실한 진실을 배웠습니다. 진정한 성장은 자기 확신 속에서가 아니라 편견을 깨고 나와 다른 세상을 받아들일 때 비로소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요즘 저는 매일 한국어를 공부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역사, 문화, 사람들의 삶을 더 깊이 이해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다시 한국을 방문할 계획도 세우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기자로서가 아닌 친구를 만나러 가는 마음으로요. 불과 몇 달 전까지만 해도 경쟁 상대로만 여겼던 나라가 이제는 저에게 배움의 대상이자 존중해야 할 동반자가 되었으니까요. 한국은 저에게 묻지 않았습니다. 왜 이제야 왔냐고, 왜 그동안 오해했냐고. 오히려 조용히 따뜻하게 맞아주었습니다. 그 포용이 제 가슴을 울렸습니다. 한국은 단지 시스템이 잘 돌아가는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사람을 중심에 두고 진심을 실천하는 사회였습니다. 저는 그곳에서 기술보다 따뜻함이 먼저인 세상을 만났습니다. 생각해보면 우리가 편견 속에서 외면해온 건 상대가 아니라 우리 자신의 변화 가능성이었는지도 모릅니다. 진심은 언젠가 반드시 사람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그리고 그 진심이 국경을 넘어 저를 변화시킨 것입니다. 저는 이제 더 이상 과거로 돌아가지 않을 겁니다. 한국을 통해 배운 가치들을 품고 앞으로 더 넓은 세상과 마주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사에키 류노스케 기자의 감동적인 변화 이야기 어떻게 보셨나요? 한국을 통해 삶의 방향을 바꾼 한 일본인의 여정, 우리 모두가 한 번쯤 돌아봐야 할 이야기였습니다. 진심은 국경을 넘고 편견을 이깁니다. 우리는 서로에게서 배워야 하고 서로를 존중해야 합니다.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나래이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